와! 야! 안녕하십니까, 홍인규 골프티비 홍인규입니다. 자, 홍인규 골프티비가 드디어 십만이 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십만 특집 퍼팅 레슨 최고수 우리 최종환 프로님에게 오늘 프로들한테만 알려주는 특급 노하우, 다 돈덩어리 요것을 알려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알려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종환 만세. 퍼팅은 최종환. 네, 저는 좀 하거든요, 퍼팅을. 네. 자, 그래서 퍼팅을 정말 못하는 퍼팅 바보, 퍼팅 멍청이, 쓰리퍼 전문, 자, 우리 곽예빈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피디님 시절 골프 여신 곽예빈입니다.
와, 예빈님.
벌 줄 거예요.
자, 이건 십만 특집이다 보니까 전에 변기수 씨와 네. 대결을 펼쳤어요. 근데 샷, 아이언 다 죽였는데 퍼팅이 어 그냥 뭐 어, S R K.
네. 에스알케이요? 그게 뭐예요? 쓰레기.
네, 그렇습니다. 네, 도움 드리고 싶어서 모시고 왔습니다.
네.
만나러 가시죠. 자, 십만 구독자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그 퍼팅 레슨 조회수가 빵빵 터져가지고 그거를 또 보고 연습하는 유튜브 영상이 또 있더라고요.
아, 네. 어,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사십이만까지 올라갔다고.
그쵸. 일 편이 사십삼만, 그 이 편이 뭐 이십사만 말
네.
네.
엄청납니다. 원래 퍼팅 레슨은 그렇게 조회수가 많이 높지 않거든요.
음.
근데 그 대기록을, 와, 프로들이 많이 또 연습하러 오잖아요. 얼마 전에 유현주 프로님이 어, 레슨 받고
네네.
아, 좋아하셨나요?
거의 막 순위권 안에 쭉쭉 올라오더라고요.
어, 숨은 자타공인이셨네요.
아, 정말 또 스타를 또 만들어 주셨습니다.
네.
네.
원래 스타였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도 또 프로님이 또
네, 오늘 강경남 프로라고 케이피제이 선수가 지금 훈련하러 왔는데,
어, 진짜요?
강 프로님이요?
네, 혹시, 아, 그렇죠.
십승 프로님?
십 승 했죠.
아, 진짜요?
네, 네.
저희 아버지, 저희 아버지 진짜 팬이시거든요.
와. 오, 진짜로요?
네, 어, 네.
어머님이 굉장히 그 골프 좋아하시나 봐요.
네, 어머니도 골프 되게 좋아하시죠.
그러니까 엄마가 골프를 그렇게 좋아하는데 딸이 퍼팅을 이렇게 못해가지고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아버지도 좋아하시고.
아, 죄송합니다. 프로님, 안녕하세요. 와, 아, 영광입니다. 아, 십승.
네, 안녕하세요. 네네.
아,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아, 영광입니다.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경남 프로입니다. 어, 이렇게 십만이 넘으셨다고 말씀하셨는데 또 우연찮게 또 십 승을 한 제가 또 이렇게 나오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이야.
제가 우승을 열 번 하면서 퍼팅을 얼마나 잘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그러면 프로들이 과연 어떻게 배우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필드 go go go! 자, 드라이버는 쇼, 퍼팅은 돈이다. 우리 sbs골프 시청자분들께 비법을 정말 다 전수해주러 오셨거든요. 프로들은 그러면 연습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 왜 퍼팅을 잘하는지 그걸 알고 싶거든요.
음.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선수들한테 지금 보면 한 시간 동안 해주는 게 레슨이라기보다 어, 연습을 시켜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 선수가 필요한 연습을.
네.
그래서 한 시간 동안 한 가지 연습을 오래 하는 것보다는 다양한 연습, 그리고 특히 선수가 필요한 스킬에 대한 연습을 어, 골고루 해주는 게 이제 도움이 돼서 제가 이런 디자인들을 해놓고 그 선수들의 훈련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와, 지금 이제 프로들한테 레슨을 해주는 좋은 또 레슨인데, 근데 이거를 공짜로 이렇게 막 알려줘도 돼요?
네네. 좋은 건 또 공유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와, 우리 sbs골프 시청자분들 오늘 너무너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자, 우리 레슨 어떤 겁니까?
여기서 훈련의 목적은 공의 출발 방향.
출발 방향.
아, 일단 공의 출발 방향이 가장 중요한 거는 임팩트 때 클럽 페이스. 내가 원하는 방향이 구십 도로 맞는 게 가장 중요해요. 구십, 공을 놓고 스트로크를 했을 때 저 T자 라인으로 잘 굴러가면 스퀘어로 됐, 됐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어, 피드백을 받을 수 있죠.
아, 음, 방향성. 자, 십 승한 우리 강경남 프로 방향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와, 됐어.
완벽.
성공했어.
와, 흔들림이 없어, 흔들림이.
<laughs> 됐어, 됐어, 됐어.
와, 와.
흔들림이 없어.
방향에서 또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가 타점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우리가 공, 공을 어디에 맞추느냐에 따라서 헤드가 흔들리지 않는 점도 있고 흔들리기도 하죠.
네.
안쪽으로
네.
네.
맞으면. 그래서 이 타점이 곧바로 방향에 영향을 주지 않지만 한번 toe에 맞으면 채가 열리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그쵸, 그쵸, 그쵸.
아, 음,
그 다음번에 닫으려고 하게 돼요. 네.
아, 아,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방향에 영향을 주기도 하죠.
음,
거리 손실이 원, 첫 번째 원인이기도
그쵸, 그쵸.
음,
하지만, 그래서 여기서 그 연습을 할 수 있게 이 도구는 또 바깥에 양쪽에 헤드가 다닐 수 있는 가이드를 이렇게 해줄 수 있어서 빨간색을 맞추면은 이제 타점이 좋지 않은 거겠죠.
네.
뭐 앞뒤로 흔들리는 거니까.
네.
각각을 이거를 다 한 번에 연습을 하면 이게 효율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뭐 티를
음,
음.
꽂고 출발 방향까지 다 한 번에 하는 거는 너무 그 미션이 많고, 하나하나 분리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는 게 효율적이고, 이제 마지막 또 한 가지 방향에 해당하는 거는 저 도구를 가지고
아,
네.
방향에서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내가 확실한 힘 전달을 잘 못하게 되면 그것도 방향에 또 영향을 줘요.
그쵸, 그쵸.
아, 네.
그, 그래서 여기서 연습하는 거는 공의 힘 전달을 하는 방식.
아,
아,
그래서 만약에
오오오오.
오, 신기하다.
닫혀 맞으면 toe가 먼저 달 거고 열려 맞으면 힐이 먼저 달 거고.
네.
아,
아, 두 개 닿는 느낌을 연습하는구나.
네. 네, 동시에 맞는 게 중요하고,
아,
어.
이 연습 핵심은 힘으로 때리는 것도 아니고 벽이 있다고 거기다 이렇게 쓱 갖다 대는 것도 아니고 내가 들고 있는 퍼터의 무게감을 느끼면서 그 무게감으로 툭툭 힘 전달을 한다는 느낌.
음. 아, 지금 그거 이건 엑스레이 찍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다 해보고 어, 어디가 부러졌는지 어디가 금 갔는지 보시는 거예요.
아니 지금 영양제 맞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 영양제, 영양제.
네, 지금 비타민 주사를 한 시간 동안 맞고 있는 거예요.
네. 네.
퍼팅에.
어디 병원이죠? 어디 병원에서 영양제를 만든다고? 네. 병원 홍보 이 딱 딱.
저는 강남, 저는 강남 제이에스 병원에서 영양, 영양제를 맞고 있습니다.
네. 여기 여기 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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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네, <laughs> 영양제. 네. 아, 요렇게 잠깐.
아, 그렇구나.
네. 그럼 우리 퍼팅 바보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네. 자, 하는지. 어때요, 느낌이?
지금 보면 맞으면서 스퀘어로 맞았지만 맞을 때 순간적으로 이렇게 채를 여는 걸 봤는데, 요게 이제 닫혀 맞는 습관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을 반대로 이렇게 트는
네. 와.
네.
건데, 자, 타겟으로 얘 손가락 구십 도로 한번 밀어볼게요.
어.
자, 요 방향의 힘만 쓰고 싶은데 아까 보면 이 힘이 써진 거야.
아.
네.
어.
아, 아.
제가 이런 실수를 많이 해서 숏퍼팅을 항상 이렇게 빼요.
그래서 여기서 치면은 피드백이 오기 때문에 그러지 않으려고 이제 노력을 하는 거예요.
음,
이런, 이런 도구의 장점은 뭔가 말로 막 배우는 게 아니라 다양한 시도를 해보면서 내가 느낌을 찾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네.
음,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은 지금 이런 게 없잖아요.
네.
어떤 식으로 연습을 하면 좋을까요?
음,
만약에 이, 이런 연습 같은 경우에는 그 집에서도 다양한 그 볼 두 줄만 있으면 되겠죠.
네, 아.
세 알짜리 두 줄 이렇게 놓고 요 사이로 지나가는
음,
아, 사이, 공 사이에
연습.
아,
네.
놓고, 어.
네. 그런 연습도 할 수 있고, 저렇게 치는 연습은 집에서 문지방 같은 데도 우리가 좀 고무 같은 걸로 살짝 대놓고 이렇게
네. 어. 네.
음,
구십 도, 그 대신 구십 도를 정확히 만들어놔야겠죠.
아.
아,
툭툭 쳐보는 연습도 할 수 있고, 힘 전달하는 연습.
네. 네. 그런 연습을 집에서도 조금 아이디어 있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이런 걸 받아보니까 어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프로 선수이다 보니까 근데 대부분 신경 많이 쓰는 게 거리감
어. 거리감,
음,
또는 방향성 두 가지를 가장 중점적으로 많이 두는데, 연습, 아까 저렇게 이 연습 기구처럼 저런 도구를 이용해서 출발을 어떻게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방향성. 아, 그러면 어디까지가 숏퍼팅이고 어디까지가 미들 퍼팅이고 어디까지가 롱퍼팅?
음,
몇 미터까지?
일 점 육 미터가 숏퍼팅.
일 점 육 미터,
음,
네. 제일 어려운 거리죠, 어떻게 보면은.
일 점 육 미터, 일 점 육 미터.
꼭 넣어야 된다는 그 생각을 가지게 되니까.
어, 너무 싫어요. 예, 예.
네.
그래서 오케이 거리 요새 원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요.
네.
전 큰 골프장만 가요. 원.
음.
원 크거든요. 큰 데는. <laughs> 자, 두 번째는 어떤 레슨인가요?
이번에는 클럽 없이 몸에 집중하면서 실내에서도 몸의 움직임을 좀 익힐 수 있는 연습을 알려드릴 건데요. 저번 지난해 지난 그 레슨에서 젓가락 드릴이 있었죠.
그거 난리 났잖아요.
게임을 하고 어.
어.
젓가락을 그대로 쳐보는 거예요.
우와!
오!
우와!
이렇게 하면 똑바로 나가면 스퀘어.
와! 이거 골프인들한테 혁기적이다. 이거 내가 비싼 레슨 받을 필요 없고 이 젓가락 하나면 되는구나.
아, 그런 특수가 있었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가위들이에요.
네, 이번에는 뭡니까? 가위?
예.
가위들이. 아, 또 가위 다 팔리겠네요.
이 우리가 이런 스틱은 많이 선수들 가지고 계실 거예요.
네.
네, 네,
Alignment stick인데 이거를 고무줄로 여기 삼분의 일 정도 되는 지점을 이렇게 고정을 하면 이렇게 가위처럼 벌렸다 좁혔다 할 수가 있겠죠.
네.
오.
얘를 겨드랑이에 끼는 거예요. 이렇게 탁.
어, 아,
그래서 요 사이에다 이렇게 탁 약간 애들 장난칠 때처럼 네, 똥침을 놓고 팔꿈, 내가 이제 평상시 어드레스 하는 팔꿈치 길이 정도 만든 다음에 팔을 살짝 조여주면 손이 이렇게 눌려요.
똥침. 네, 네, 네.
음.
요 상태로 어드레스에서 스트로크를 하는 거예요.
아.
우와.
아.
와.
자, 여러분 빨리 뭐, 어, 이거 어디서 팔아요? 이거 이거 대, 그 튀김 젓가락 큰 거 사시면 안 되나?
안 돼! 바닥에 어떤 기준을 깔아놓고 거울이나 이런 T자로 이 거울로 어깨 라인을 확인하는, 닫혔는지 열렸는지.
와, 좋다 좋다. 아, 이 미러
네.
아.
거울로.
네.
네.
그리고 스트로크를 한번 할 때 단추 있는 옷을 입었다면 제일 윗단추, 걔가 하나의 고정핀이라고 생각하고 점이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자유롭게 스트로크를 한다.
네, 윗단추. 어.
머리가 움직이지 않는다 생각하면 너무 몸이 경직이 되고 점 하나, 아, 얘는 얘 하나만 안 움직인다.
네. 어, 어.
음.
단추는 고정했다.
단추 주고 하나 둘. 그럼 팔과 손과 이 어깨가 동시에 일을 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어, 엄청 흔들리는데요, 저는.
아, 이거 넌 아직 멀었다 이놈아. 네.
한번 해보세요.
오, 저 하, 예.
네. 네. 제가 꼈는데, 네, 닦아드릴게요.
해보고 싶어요.
괜찮아요?
진짜 좋아하겠다.
장례식장 좀 좋아요.
팔꿈치를 조여주면 살짝 모아주세요 한번.
네. 네.
그럼 손이 눌리죠?
네.
그 상태를 유지하는 거예요. 어깨 확인하고.
아, 이렇게.
네네. 어, 천천히. 그래서 하나의 팁은 이렇게 공 없이 스트로크 동작을 연습할 때는 급하게 하는 것보다 천천히 하는 게 도움이 돼요.
네.
아, 천천히.
그러니까 몸에 이제 기억이 더 남을 수 있어요. 이런 이 연습을 강경남 프로가 진짜 좋아해요.
아,
저는 이걸 하면서 사실 시합을 하다 보면 이제 뭐 챔피언조라든지 이제 우승을 하느냐 못하느냐, 탑텐을 치느냐 못하느냐 이러면 pressure를 바-, 받기 시작하면 조금 나도 모르게 몸이 경직될 수가 있어요.
아,
근데
아, 그쵸.
그쵸.
그렇다 보면 가장 많이 미스하는 게 보면 몸을 아까 최종환 코치님 얘기한 것처럼 몸을 전체적으로 잡아놓고 이것만 가려고 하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다 잡으려고 하면 좀 힘이 들어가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
음.
아까 말씀하신 이건 놓고 이 어깨, 손, 뭐 이렇게 전체적인 몸통까지 저는 조금씩 이렇게 움직이면서 자연스럽게 좀 가려고 그 연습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와.
와, 확실히 프로분이라 틀리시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네.
와.
퍼팅을 굉장히 잘했던 선수 중에 벤 크렌쇼라고 있는데, 우리는 흔히 퍼팅 레슨 중에 가장 많은 게 머리 고정해라, 하체 움직이지 마라 이런
네. 네. 네.
아, 네.
얘기 많이 하는데, 그 선수의 퍼팅 노하우를 물어봤을 때 뭐라고 그랬냐면 자기는 퍼팅을 할 때 머리랑 다리를 조금씩 움직이려고 노력한다.
아.
보셨죠?
근데 십 승 한 사람이라 이 인터뷰를 많이 해봐서 그런지 혓바닥이 거의 사 점 영이에요. 와, 이게 사 점 영이야.
사 점 영이면 어떤 기준에
매우 거의 뭐 오거스트 그린
그린 스피드 사 점 영오.
아, 아, 그린 스피드.
스피드에. 네.
이제 꿀팁을 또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십만 구독자 특집으로 꿀팁 오늘 막 나오네요.
네.
지금 뭐 거의 여왕벌이에요.
튀김 젓가락.
꿀이 엄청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일명 자측이에요.
자칙이요?
이 두 개를 가지고 우리가 연습할 거는, 제가 이름 붙인 건 이건 수박 까기들이에요. 수박, 수박 껍질 까기들이.
수박 까기들이. 네, 오, 수박 껍질.
우와, 색깔도 수박 색깔.
예.
어,
얘, 얘 방향으로 우리가
아,
약간
똑바로 이렇게
네.
대박!
페이스를 놓고 위에 있는 것만 딱 쳐서
아, 이걸 치면은, 와.
우와!
와.
수박 껍질 까기.
야, 그냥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와. 와,
자, 이게
와.
대박이다.
나갔을 때 자가 이렇게 똑바로 가면 스퀘어로 맞은 거고, 지금 이렇게 갖고 좀
그쵸?
와.
받쳐 맞은 거고, 열려 맞으면 이제 젓가락이랑 비슷했죠.
네, 예, 예. 그쵸.
이렇게 돌고.
오, 젓가락 약간 플러스 알파네요.
와.
그렇죠.
네.
와.
근데 이 위에 것만 까낸다는 데 이제 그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우리가 아까 좌우 타점도 퍼팅에 문제가 되지만 위아래 타점도 문제가 돼요.
위아래.
아, 진짜로요?
네, 그래서 너무 걷어쳐서 너무 아래쪽 맞으면 드라이버도 중심보다 밑에 맞으면 백스핀 걸리거든요.
아. 맞아.
네, 아.
네.
퍼터도 똑같아요.
네.
오.
그리고 힘 전달도 안 되고.
음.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연습을 하면 이제 그 타점과
어, 제가 그래요.
제가 그래요.
방향,
제가 그래요.
홀컵 앞에서 버디를 몇 개를 놓친지 몰라요.
어. 어, 일 점 오 센티미터 항상 빼는 게 저예요.
그리고
네, 이 퍼팅 바보, 퍼팅 멍청이에요.
그게 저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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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근데 지금 다쳐 맞은 거잖아요.
받쳐 맞은 거죠.
이게 이쪽으로 가면 다쳐 맞은 겁니다, 여러분.
네.
오! 반대다, 열렸다.
오. 근데 열렸는데 약간 우측 라이였어요.
아,
정신 차려.
아, 보여줘, 보여줘.
와.
십 승 우리 케이피제이 자 강경남 프로님의 수박 겉까기 퍼팅.
와. 와.
아, 뭐야. <laughs>
제가 우승을 열 번 하면서 퍼팅을 얼마나 잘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생각보다 어려운데요?
네, 어려워요.
앞에 거 편집해드릴게요. 네, 요거.
됐다! 됐다!
야.
와.
이런 연습 방법 어디서도 배울 수가 없어요.
그쵸. 우리
네.
네.
또 최종환 퍼팅 레슨. 퍼터는 최종환.
한!
어, 프로들의 또 레슨을 또 배워봤지만 우리 또 아마추어 분들한테 또 꿀팁이 될 수 있는 우리 예빈 씨, 어, 좀 고쳐주세요.
음. 네. 네네.
지금
네.
네.
아이언 드라이버 너무 좋거든요. 이제 퍼팅이 제일 조금 문제인데 그런 부분 한번 치면서 어, 문제점을 좀 고쳐주시고.
지금 뭐가 제일 고민이에요?
몸의 흔들림? 이런 것도 있었고, 제가 타점이 정확하게 맞는 거를 원하는데 그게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좀 치는 걸 살펴보고 얘기도 좀 들었는데 슬라이스 경사가 많이 어렵다 그랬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정리된 어떤 그 과정이 필요해요. 이렇게 제가 타겟 스티커를 하나 붙여놨는데 그린에 올라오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그린을 쭉 관찰한 다음에 꼭 공이 홀컵에 어느 방향으로 들어갈지에 대한 그 설정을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아.
아, 그래요?
거꾸로 올라가는 거죠.
음.
어.
아.
어느 방향으로 쳐야 될지보다 어느 방향으로 공이 들어갈까부터 고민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아.
네.
아.
내가 지금 생각하는 스피드로 저 방향으로 공이 들어가려면 자, 이제 어느 방향으로 공을 출발시켜야 될지를 정해보는 거죠.
아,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공을 처음 이렇게 내려놓을 때랑 이렇게 스탠스를 섰을 때 저는 좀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약간 공이 착시 효과 때문에 그런 건지.
맞아. 왼쪽 본 듯한 느낌 나고.
네, 좀 약간 왼쪽을 보는 것 같고 그래서 어, 내가 잘못 이거 lie를 놓은 건가 싶어서 다시 또 한번 이렇게 보게 되고 근데
예.
그러니까 다시 보고 다시 보고 하는 이유가 이 과정에서 정리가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이게 어떤 네.
그냥 딱 놓고
아.
아.
저런 거 없이 그냥 대충 놓고 들어와서 고민이 되는 거죠. 이게 맞을까 틀릴까.
네.
그런 고민은 내가 확실한 타깃이 정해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시작이 되는 거예요.
어. 네.
아.
그래서 지금 보면은 뒤에서 일단 저 방향에 들어갈 것 같은 타겟을 먼저 정해볼게요. 방향으로. 이게 도, 이거를 돌릴 수 있거든요.
아, 네.
좀 더 조절 한번 해볼게요.
네. 음.
이렇게, 이렇게 정리가 되면 이제 우-, 이게 리딩 예측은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고 그리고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내가 이 정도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 정도 방향으로 쳐야겠다라는 이제 확신이 정, 그 정리가 됐으면 들어가서 그 다음번은 뭘 해야겠어?
음.
방향은 이미 이제 정해졌고 그 다음번에는 아까 내가 저, 저 방향으로 들어갈 수 있는 스피드로 맞추기 위해서 어느 정도 크기가 필요할지 그걸 한번 이제 가늠을 해보, 해보는 거죠.
음.
할 수 있으려면 어느 정도 스트로크 크기를 해야 될지.
아, 네. 한 요 정도 스트로크 크기를
나서.
붕어빵, 붕어빵, 붕어빵. 그래서 내가 필요한 스트로크 예상이 되면 들어가서 그 방향으로 그 스트로크만 해주면 된다는 거죠. 어, 더 이상 홀은 볼 필요 없고 이 기준에 맞춰서.
오!
아.
와. 둘이, 어, 강경남 프로님은 또 퍼팅하면서 가장 중요시하는 게 또 뭐예요?
저는 어, 퍼팅이 안 됐을 때와 잘 됐을 때를 이렇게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는 선수 중에 하나인데, 안 될 때 보면 결과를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해요.
네.
같은 맥락 같을 수도 있는데 결과를 먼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 과정에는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네. 아, 이거 안 들어가면 얼마지?
그래서
어, 저도 이- 아,
쟤 버디 쳤고 쟤
네, 맞아요.
네.
보기했으니까 나 이거 못 넣으면 더블에 이만 원에 막 이,
네, 맞아요.
네, 아.
이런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죠.
조심해야 된다. 어, 조심해.
거야. 그 결과를 먼저 생각하면 이 과정이 굉장히 좋지가 않더라고요.
아, 네.
그러니까 과정에만 좀 집중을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음.
pressure가 왔을 땐 더더욱 그렇고요.
아, 네.
네.
더더욱, 아.
이 얘기에 너무 공감했던 게 아까 첫 번째 보는 lie가 정확한 lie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도 항상 첫 번째 lie 본 다음에 두 번째 때 아, 조금 이게 시간이 없으니까 아, 살짝 조금 빗나서 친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오히려 더 결과를 긴장을 해서 막 뒷땅을 친다거나 정확한 타점을 안 맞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 이 말 너무 공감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어차피 똑같은 예측이기 때문에 그 첫 예측을 믿고 원래 스트로크대로 자신 있게
음,
네.
치는 게 중요하다.
네.
음, 네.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네.
네. 아, 다시 한번 또 감동을 받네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자신을 믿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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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십만 구독자 특집, 우리 sbs골프 특집으로 우리 최종환 프로님께서 정말 노하우 아직 많으신데 오늘 정말 특급 노하우를 어, 많이 방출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요거 또 연습하셔갖고 올 여름, 올 가을 정말 밥값 계산 안 하고 캐디피 본인 부담 안 하고 멋지게 칠 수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구독자, 구독자 이십만 되면 한 번 더 올게요.
네. 와! 그땐 더 큰가?
와! 더 큰 거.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우리 최종환 프로님이 더 특급 노하우를 알려주신다고 했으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우리 프로님 또 이제 저는 케이피지에이를 응원합니다.
네. 네.
왜 응원하냐면 대회가 많았으면 좋겠어요.
네.
대회가 많으려면 스폰서가 많아야 돼요.
네.
그래서 스폰서 자랑 한번 또 해주시면 그래야지 케이피지에이가 또 대회가 많아지잖아요.
네.
네, 한번 해주세요.
아, 우선 저희 케이피지에이 남자 선수들 사실 실제로 와서 보시면 굉장히 경기도 재밌고 좀 다이나믹한데
재밌어요. 네.
음,
사실 여자 대회가 많고 남자가 좀 대회가 지금 적, 수가 좀 적은데요.
음.
네.
근데 어, 그런 와중에도 또 저희 유영제약 같이 또 이렇게
아, <laughs> 네, 저희 유영제약
아,
네, 이렇게 뭐 남자 시합이 많고 좋고를 떠나서 어, 선수 개인을 보고 또 이렇게 골프계, 남자 골프계 발전을 위해서 또 이런 스폰서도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으셔서 사실 더 한 것도 있고,
같이, 네, 네, 그쵸, 그쵸,
음.
그리고 또 이런 분들이 또 많이 도와주시다 보면 또 다른 기업에서도 대기업에서도 많이 도와주시고 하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는 참 이런 스폰서들이 많이 앞으로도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요거 좀 빨리 돌릴게요. 유영제약 또 골프 후원해주신 유영제약 감사드리고, 골프 케이피지에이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케이엘피지에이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자, 이렇게 해서 최종환 프로님 이십만 대 다시 한번 멋진 노하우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즐거웠습니다. 홍인규골프티비 구독자를 위해 더욱더 좋은 레슨, 더욱더 재미난 컨텐츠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